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봉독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여호와 이레 아버지는 늘 준비하시고 사랑하는 종들을 당신의 뜻을 이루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특별히 대한민국 어머니 기도 총연합회를 하나님 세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밑으로 제삼 회 아버지 대표장 취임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귀한 시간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한 시간 우리가 그저 왔다 할지라도 성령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왔다 그저 가는 시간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명을 깨닫고 돌아가는 복된 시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애라 총재님이 이렇게 대한민국 기도 총연합회를 한 지가 벌써 오 년이란 세월이랍니다. 뭐 대표장 취임이 세 번 차지요. 네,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오늘 올라오면서 사실 시골에서 올라오려니까 아침 다섯 시부터 일어나야 되지 않아요? <laughs> 예. 그래 오면서 제가 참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이 나라 이 민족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보이지 않는 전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럴 때 깨어서 정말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날을 주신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큰 일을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총재님이 말씀을 달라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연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다가 아, 형제를 넣는 것이 더 주님이 말씀하실 때, 예, 어머니가 왔다 할 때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 내 아버지 뜻대로 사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 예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형제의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어, 참 이십 년 전을 이렇게 거슬러 보면 제가 이 학교 졸업한 지가 이십 년이 넘었지 않아요. 그때만 해도 우리 이애라 총재님이 젊었었고 저희들이 들어올 때 이 건물 아니고 저 딴 건물에서 배웠었는데 또 우리 오늘 대표장으로 취임하시는 목사님은, 아, 회장으로 취임한 목사님은 제가 그때 보니까 꽤 대단했어요. 예, 참 젊은 시기에 대단했는데 하나님은 세밀하시다 그랬습니다. 아무리 대단하더라도 기양 가는 것보다 어머니 기도의 연합회 위에 대표장은 이름을 남기고 가는 취임입니다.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의 삶을 누리고 살았다 할지라도 기양 가는 것보다 어머니 총기도연합회의 대표회장이란 이 이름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았더라고 사람의 보기에도 이름을 남기고 갈 수 있지 않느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하여튼 우리 대표장님 그동안에도 일을 많이 하셨지만 어, 보이지 않는 기도와 선교, 세계 선교를 피고 일하셨지만은 이제는 우리 또 총재님과 같이 연합하여 이 일을 아름답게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형제 연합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연합이 보면은 육적인 연합도 있고 영적인 연합도 있습니다. 육적인 연합은 어떠냐? 예, 육적인 연합은 잠시 잠깐 보면은 그분들이 이성이 맞아서 연합도 하고 돈과 물질과 관계에 대해서 연합도 합니다. 근데 영적인 연합은 어떤 사람이 영적인 연합을 하느냐? 말씀을 붙은 사람이 영적인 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믿음을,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뭐냐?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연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육적인 사람으로 연합하는 이 단체가 아니고 성령으로 연합하는 이 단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연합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랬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를 기뻐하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오늘 대표장으로 취임하는 목사님이 속리산에다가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다 그래서 아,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세상으로 보면은 속리산이 좋습니다. 제가 속리산 밑에 보은에서 개척을 했습니다. 개척을 하고 교회를 세우고 나온 사람입니다. 그때 속리산에 그 버섯 따러 한번 제가 교인들이 버섯을 따로 하도 갔어서 저를 보고 가자 그랬어요. 그래서 버섯을 따러 가서 우리 집사님들이 사모님 사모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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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같이 그러면 만나면 여기 같이 따고 또 여기 가서 따라오라 그러면 또 가서 이리 땄는데 그 다음 날은 제가 좀 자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제 또 올라갔어.
올라가갖고는 이제 따라다닐 거이 아니고 나도 또 따로 가서 이렇게 버섯을 딸란다 그러고 아 버섯만 보고 따라다니다가는 길을 놓쳐버리잖아요. 사람을 다 놓쳐버려갖고 그 속리산 꼴짝에서 어디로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이 됐습니다. 이 버섯만 보다가. 그래가지고요 내가 사는 길로 내려가야 되는데 어떤 길을 내려갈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하여튼 골짜기를 따라 한번 내려가 보자 그러고 한없이 골짜기를 따라 내려온 게 버스 다니는 게 저 먼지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 내려와갖고 그래도 그때 택시를 타고 예, 은송리 교회를 제가 찾아와서 그 뒤로부터는 산에 안 갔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솔, 솔칭이는 솔잎을 먹고 산다더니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할 사람이 뭔 송이를 따러 가겠다고 그 돌아다니다가 깐다이 성청 잊어버릴 수 봤습니다. 그래서 속리산을 좀 다녀온 경험 목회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우리 대표장님이 속리산 하다가 그렇게 했다는데 제 마음에 가슴에 덜커덕했어요. 어째야지. <laughs> 아 그랬는데 이렇게 취임을 한다 그러는데 얼마나 제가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렇지, 속리산에 가서 무엇을 남기겠다 그 말이요. 자, 어머니 기도의 총연합회 회장이라고 하면 섬김의 자세입니다. 우리 대표회장을 잘 섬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보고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일은 무엇인가 우리가 찾아가면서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하게 살고 선하게 일을 했던 것을 기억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총재님이 저보고 뭐라고 하냐면 저기 설교 짧게 하래요. 그래, 예, 설교는 제가 언제나 짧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부탁이 뭐냐, 삼일절 행사를 안 했으니까 삼일절에 대해서 몇 마디 하고 넘어가래요. 그래서 또 예 했습니다. 네. 그러는데 제가 그 강경의 병천교회라고 선결교회입니다. 저희 기도원 전국기도원 연합회가 저희 기도원에서 이박 삼일을 숙소하면서 어제 삼일절 행사를 치렀습니다. 그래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어제 오후에 두 시 예배를 끝나고 오, 아침 오전 열 시 오후 두 시 예배를 끝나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그 짧은 기간이지만은 우리 강경을 한번 갑시다. 내일 삼일절 행사를 하려면 우리가 전랑 이 나라의 민족에 대해서 정말로 그 순교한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가 우리가 가슴을 한번 한번 보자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디 꽃이 폈대요. 꽃이 폈는데 꽃 구경을 가야 된다 그래서 아니 이사장님 꽃 구경보다 우리가 삼일절 행사를 하려면 그래도 우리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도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또 보고 또 보고 뭐 가슴에 남습니다. 우리 한번 갑시다. 그래서 제가 강경을 갔는데 그 병천교회를 가서 보니까 전교인이 칠십사 명이었는데 삼일절 때 육십육 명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성경적이랍니다. 육십육 명이. 근데 또 기적은 남자가 이십칠 명, 여자가 삼십구 명이야. 성경적이야.
그런데 얼마나 제가 놀랐는지 몰라. 아하, 성경적인 걸 어찌 순교에다가 이렇게 표를 붙였을까. 그러는데 또 그 가운데는 한 가족이 다섯 명이 세상을 떴답니다. 그래, 가족이 다섯 명이 누구냐 그랬더니 시어머니, 시아버지, 며느리, 아들, 그 며느리가 임신을 해갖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 온 가족이 피신을 갔답니다. 숨어서 갔는데 거기까지 따라와서 이 가족이 다 몰살을 당했답니다. 네. 아, 한 가족 오 명을 어찌면 우리 아버지는 그 오 명의 숫자를 또 남기고 갔을까 제가 그랬습니다. 네. 그러는데 그 남은 사람 여덟 명 가운데 그 교회를 그래도 그 남은 사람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래도 그 교회를 지었던 걸 제가 보면서 참 가슴으로 많이 앓고 왔었습니다. 네. 그래, 우리 전국기도원연합회도 우리 목사님들도 정말 그 장면을 보면서 어찌면 우리 아버지는 성경적인 숫자가 그렇게 순교를 당하게 했는가. 우리 그런 걸 몰랐지 않아요. 순교 순교했어도 그걸 몰랐습니다. 네. 그런데 또 한 군데는 가니까 전도사님이 이제 그 강경 그는 침례교회인데 전도사님이 얼마나 주일학교 학생들을 말씀을 잘 가르쳤던지 주일학교 학생들이 신사참배를 거부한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를 저희들이 방문해갖고 쪽문을 여러 군데 열어줬는데 옛날 그대로 풍금도 의자도 허사가 세상 만사 살피니 참못되구나 부귀공명 금등등 이 복음 찬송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놔뒀어요. 그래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서 또 올갱 반주하는 목사님이 있은 게 반주 북치고 장구치고 갱가리치고 하면서 저희들이 찬양을 얼마나 뜨겁게 부르고 기도하고 나오면서, 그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일이 땅에 떨어지면 썩어서 죽으면 많은 열매가 맺는다 했는데 이 주일학교 학생들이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 성전에 와서 우리들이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주신 걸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제가 나왔습니다. 네. 우리들이 순교 순교했어도 주일학교 학생들도 복음이 그 심령 속에 박히니까 신사참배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힘들면 맡겨준 사명에 혹시 이탈하지는 않았는지 저도 그걸 보면서 반성을 했고, 저희 기도원 연합회가 얼마나 좋아하면서 목사님 목사님 정말로 이성능력 기도원에 와서 우리가 이박 삼일 부흥회하면서 이토록 우리가 선교지를 달면서 우리가 친히 또 더구나 어제 삼일절 구국기도회를 저희 기도원에서 행사를 치렀습니다. 네. 이렇게 한 삼십 명이 먹고 자고 해서 이게 얼마나 바빴겠어요. 동서남북을 뛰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하여튼간에 부엌에 갔다 예배를 드리러 갔다 뭘 하러 갔다 아주 그러고 돌아다녔는데 뭐 조그마한 숙소에 하여튼간에 거실에 자야지 방 다 차지해야지 어디가 잘 데가 없어서 그렇게 했어도 어제 삼일절 예배를 드리면서 아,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예, 동해물과 백두산이 부르면서 정말로 삼일절 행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다는 걸 얼마나 제가 감사를 했습니다. 제 설교 짧게 하려고 저도 노력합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런 것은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예, 주일학교 학생이 신사참배를 거부했으니 이거 얼마나 그 전도사님 여전도사님이 잘 가르쳐놨어요. 근데 그 교회는 저기 토마스 선교사가 그 교회를 처음에 방문해서 일을 할 때 일본 놈들한테 다쳐서 아주 그냥 매장이 되다시피 했답니다. 그래서 입원을 해갖고 그 속에 나중에 미국에서 그것을 사실을 알고 일본에다 항의를 해갖고 이거 어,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 돈 나온 거에 그 교회를 지었어요. 예, 자기 선교사로 나와서 그 곤욕을 치렀어도 그래서 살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침례교회 그 한옥으로 지어진 그 교회를 그때 그래도 지어놓은 거에 지금까지 그대로 보장이 돼 있습니다. 네. 그게 얼마나 제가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미국서 한국 땅에 왔었지만 죽을 뻔하는 그런 신사참배에 당해서도 이름을 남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놓고 그분이 한국을 마지막에 떠나셨구나. 그리고 제가 감사를 했습니다. 근데 자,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 집을 유언하라 그랬잖아. 네, 내가 살, 죽지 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 왕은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았던 걸 한 번만 기억해달라 그럽니다. 자, 우리가 좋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할 수 있는 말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히스기야 왕은 왜 그 말을 했습니까? 자기가 히스기야 왕이 되면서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우상을 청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하나님 앞에 얼마나 거대하게 장식을 잘했습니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왕이 되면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가 당신의 집을 유언하라 죽는다고 할 때 그는 한 번만 하나님 나를 기억해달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없다고는 보장을 못합니다. 그러나 선하게 산 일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은 능히 당하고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은 패한다 그랬습니다. 두 사람은 능히 당한다 그랬습니다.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했습니다. 이 기도 모임이 삼겹줄이 돼서 대한민국 총어머니 기도연합회가 이 기도 모임이 끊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전쟁도 보면은 연합할 때 승리하지 않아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예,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때, 예, 모세는 어쨌습니까? 아론과 훌가 산꼭대기에서 기도하지 않아요. 자, 기도가 없는 그 전쟁은 실패합니다. 이렇게 전쟁에 기도하지만 여호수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군인을 모집해서 전쟁 마당에 나가서 싸워서 승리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연합이라고 하면 각자의 일한 모든 모습이 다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총재님 늘 문자를 보내면서 이형자 목사님 봤나 그래. 그러면 목사님, 제 핸드폰은 옛날 핸드폰이 돼갖고요, 문자가 펴진 것도 있고 안 펴진 거 있어도 몰라요. 카톡에는 다 펴지는데 이는 문자는 안 펴져서 몰라요. 내가 또 그래. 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카톡에는 안 보내줘. 꼭 문자만 보내게. 이 문자 오는 건 제대로 볼 수가 있어야지. 그러면 모르면 또 답답하면 전화해. 이제 알고 싶어서. 자, 어, 이렇게 우리들이 저와 여러분이 연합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자, 전쟁에도 이렇게 연합할 때 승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예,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는 왜 갇혔어요? 복음을 전하다 갇혔지 않아요. 그러나 혼자 갇혔으면 아마 내 신세 타령을 할 줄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밤중쯤 되어서 바울과 실라는 찬양하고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어졌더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모여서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고 복음이 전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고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익산 능력 기도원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익산을 가서 다 좋다고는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세워진 교회는 달라고 했지만, 예, 지금까지 방에서 잠을 못 자는 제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곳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곳곳에서 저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세워줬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누가 뭐 연합회에서 와서 그래. 목사님 간판이 너무너무 좋아요. 예예, 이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의 손길이, 간판한 사람 따로, 모든 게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이형자 이름으로는 익산을 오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왔습니다. 예. 또 여러분들이 어머니 기도 총연합회가 우리 총재님 혼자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회장님이 뒷받침하면서 아론처럼 훌처럼, 또 저와 여러분은 여호수아처럼 나가서 일할 수 있는 터에서 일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단체가 될 줄 믿습니다. 예. 전쟁에도 승리는 연합했을 때 승리였고, 예, 감옥에서도 승리는 연합했을 때 승리입니다. 자, 꼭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도 연합, 가정도 연합, 예, 나라와 민족을 위한 것도 연합.
자, 우리는 이 민족을 기도로 잡고 기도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 제가 어제도 그랬습니다. 자, 광화문에 나와서 태극기를 흔들고 나라를 위해서 시간을 바치는 사람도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형자 목사 같은 사람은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그러면서 어제도 아버지께 올려드렸습니다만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한 달에 한 번을 가보, 가, 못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나는 어머니 기도연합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 단체들이 다 특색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예, 특별히 이 단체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단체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고 선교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 단체는 기도의 단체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세요. 어, 손양원 목사님은 뭘 남기고 갔습니까? 사랑의 원자탄에 이름을 남기고 갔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빈손 성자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북한에서 왔지만 그런 교회를, 큰 교회를 이루었지만 예, 그가 남기고 간 이름이 뭡니까? 빈손의 성자라고 남기고 왔습니다. 조지 물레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고아의 아버지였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맡겨준 사명들이 각자 다릅니다. 각자 다르지만 우리에 맡겨준 사명 적고 큰 걸 논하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줄로 믿고, 특별히 오늘 아버지 어머니 기도연합회 우리 강정수 목사님 유난히 제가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예, 그 우리 총재 목사님하고 손에 손을 잡고 이 기도회가 뜨겁게 살아있는 기도회더라. 아, 거기 기도회가 가니까 정말로 살아있더라. 아, 성령이 함께하더라. 아, 말씀이 있는 곳이더라. 이렇게 일어나는 단체 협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우리 강정숙 목사님을 대표회장으로 세우신 아버지께 감사 올립니다. 그가 이 땅 위에 아버지의 이름 없이 많은 행적을 이뤘다 할지라도 이 단체의 아버지 하나님 대표회장으로 옷을 입혀주신 여호와께 감사하며, 오늘 아버지 이곳에 참석한 아버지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는 귀한 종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선하고 아름다운가 했습니다. 우리의 연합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아버지 단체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단체를 이끄는 우리 총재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전쟁도 연합할 때 승리이고 감옥에서도 연합할 때 승리고, 아버지 하나님 연합은 반드시 성령 안의 연합은 승리라는 것을 알고 믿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을 위해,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신 강종숙 목사님 위에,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